2월 13일 정오의 나가자 기도회. 오늘은 한국교회와 가정의 인가 기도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없이 어둠 속에 살던 백성들에게 빛을 비춰주신 주님, 동방의 작은 나라에 복된 그리스도의 소식이 전해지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는 거룩한 나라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라가 힘들고 어려웠던 위기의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희생과 사랑의 모습으로 모범을 보였던 한국교회가 코로나 상황에서 덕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돌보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자기 희생을 보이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고통 가운데서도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자녀를 위하여 울라 말씀하신 주님, 고난 가운데에서도 다른 일을 먼저 집중하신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죄로 갈라진 하나님과 우리를 이어주셨듯이 이념과 이익으로 갈라진 사람들의 마음을 잇는 세상의 다리의 역할을 하는 교회 되게 하옵시고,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교회가 아닌 하나님의 손과 발로 성실하게 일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명절의 마지막 날 서로를 위하여 모이지 못한 모든 가정을 위해 간구합니다. 흩어졌던 마음들과 서로 교제할 수 없었던 이들이 주님의 회복이 영이 임하는 가정이 되어 주 안에서 사랑의 끈으로 단단히 묶이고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나눌 수 없는 믿음의 형제 자매가 되게 하옵소서. 아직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하여 간구하오니 내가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 삶에서 풍겨지는 예수의 진한 향기로 예수를 알게 하시고 예수가 주인이 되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기도와 간구 속에 나의 생각과 뜻은 내려놓고 주님 한 분만으로 채우게 하옵소서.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